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배우 이선균 씨의 사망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사건을 둘러싼 사회적 타살이라는 논란의 진실과 그 배경에 대해 팩트만을 중심으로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하여 논란이 되었던 주요 쟁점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피의사실 공표 논란입니다. 수사 초기 정보 유출, 배우 이선균 씨가 내사 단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수사 내용이 언론에 알려지면서 사실상 피의사실 공표가 이루어졌다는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내사 단계는 피의자가 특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조사인데 실명과 혐의가 공개되어 돌이킬 수 없는 사회적 낙인이 찍혔다는 것입니다. 비공개 소환 거부. 이선균 씨 측은 수차례 비공개 소환을 요청했지만 경찰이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공개 소환으로 인해 언론에 노출되면서 심적 부담이 가중되었을 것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수사 정보 유출. 조사 과정에서 나온 진술 내용이나 녹취록 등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이선균 씨가 겪었을 심리적 압박감이 상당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특히 마약 투약 혐의에 대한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의뢰하는 등 적극적으로 억울함을 호소하던 상황에서 이러한 정보 유출은 그를 더욱 궁지로 몰아넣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논란이 되었던 두 번째는 무리한 수사 의혹입니다. 장시간 조사. 이선균 씨는 세 차례에 걸쳐 경찰 조사를 받았는데 특히 마지막 삼 차 조사는 열아홉 시간이라는 장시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사망 직전까지 이어진 고강도 조사가 심리적 압박을 가중시켰을 것이라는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물증 부족. 이선균 씨의 모발과 체모에 대한 정밀 검사 결과는 모두 음성이었습니다. 이는 마약 투약 혐의에 대한 명확한 물증을 확보하지 못했음을 의미하며 일각에서는 물증이 부족한 상황에서 수사를 강행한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논란 세 번째는 언론과 유튜버의 무분별한 보도입니다. 선정적 보도. 이선균 씨의 마약 투약 의혹이 처음 알려진 이후 많은 언론과 유튜브 채널들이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내용을 쏟아냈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루머와 개인적인 사생활까지 상세히 보도하면서 국민들의 여론 재판을 부추겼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확대 재생산. 특히 일부 유튜버들은 장례식장 근처에서까지 소란을 피우며 무분별한 콘텐츠를 생산했고 이는 고인과 유가족에게 큰 고통을 주었습니다. 소속사 측도 이러한 행태에 대한 자제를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들로 인해 이선균 씨의 죽음을 단순한 개인의 비극으로 보기 어렵고 수사기관의 피의 사실 공표, 무리한 수사, 그리고 언론과 대중의 무분별한 여론몰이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사회적 타살이라는 의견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피해자의 인권 보호와 언론의 보도, 윤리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사건의 목격자이자 때로는 가해자일 수 있습니다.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흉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무분별한 비난과 추측 대신 사람의 생명과 인권을 존중하는 성숙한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우리의 책임과 역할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 고 이선균 배우의 안타까운 죽음은 우리 사회에 무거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이 죽음으로부터 자유로운가? 타인의 불행을 소비하며 즐거워했던 순간은 없었는가? 스스로에게 던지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야말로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의 작은 관심과 따뜻한 시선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언론의 역할과 책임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해야 합니다. 피의 사실 공표와 무분별한 추측성 보도가 한 사람의 인생을 얼마나 쉽게 파괴할 수 있는지 똑똑히 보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이 비극을 잊지 않고 언론의 자유 뒤에 숨은 책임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무고한 희생자가 나오지 않도록 감시하고 목소리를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